폭염 그리고 호우 속에서 일본에서는 고고, 고교 야구 대회가 현재 열리고 있는 것입니다.
음. 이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고시엔 대회 그거죠?
바로 그런, 그런 것이죠.
예.
고시엔입니다.
예.
어, 네, 한국에서는 어떻습니까? 고등학교는 어느 정도 그 참가를 합니까?
어, 한국에서도 고등학교 예전에는 굉장히 인기가 있었는데 사실은 최근에는 많이 프로야구가 도- 들어온 이후로 많이 인기가 떨어졌고요.
네네. 그렇죠.
그런데 한 제, 맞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한 오륙십 개 정도의 학교가 참가한다라고 세- 예, 그렇게 듣고 들었습니다.
네네.
예.
막 일본도 고시엔 가는 숫자는 그 정도인데요.
네.
그러나 그 예선이 일본 전체에서는 사천오백 개 정도의 고등학교가 참여를 하죠.
예.
예, 예, 엄청나죠.
사천오백 개요? 거의 모든 고등학교에 다 야구부가 있는 거 아닙니까? 어?
예, 예, 그런 곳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요.
예.
어, 그래서 뭐 화제가 대단히 많고요. 그리고 올림픽을 사실상 이 에, 고교 야구 대회하고 겹치지 않게 설정했다.
예.
어, 올림픽 일정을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.
음. 음. 아, 그 정도로 이 고시엔 대회가 중요하군요.
예, 인기가 대단히 많고요.
예.
저도 일본에 있었을 때는 어, 매일같이 봤어요.
예. <laughs>
아주 감동적이거든요.
예, 예.
그러니까 이게 에, 패배하면 금방 물러나야 되기 때문에 에, 그래서 아주 필사적인 플레이들이 많이 나와요.
음. 네. 음.
그래서 굉장히 감동적이기 때문에 에, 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
예. 예.
어, 엔에이치케이가 또 방송을 하는 곳이라서요.
네.
어, 올림픽 방송하고 어, 두 가지를 못하니까 일정을 먼저 올림픽으로, 그 다음에 고고 야구, 야구, 그 다음 사실 그 패럴림픽이에요.
음. 예.
그런데 지금 화면으로 보시면 어, 고고 야, 고교, 고교 야구 대회가 팔월 이십칠일까지라고 나와 있잖아요.
예.
이거는 그 호우로 삼 일 정도 연장된 날짜입니다.
음.
어,
아, 원래 그러면 팔월 한 이십사 일 정도에 끝날 그 예정이었는데요.
예. 그리고 팔월 이십사일부터는 장애인 올림픽, 이런 식으로 다 일정이 맞춰져 있었는데요.
음. 아, 그렇군요.
호우 때문에 사실상 그, 어, 사 일까지, 아까 삼 일이라고 했는데 그건 삼 일 연속으로도 어, 야구 대회가 어, 취소됐고요.
음.
삼 일간.
네.
근데 그 앞에 하루 취소됐기 때문에 사 일이나 호우 때문에 지금은 폭염 다음에 호우가 온 거죠.
네.
어, 그런 식으로 특히 서쪽에 있는 고시엔, 효고 현인데요. 어, 거기서는 어, 그 상당히 예, 난감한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. 자, 팔월 십일에 전국 고교 야구 대회가 개막했습니다. 이, 이 사진을 보시면 다 마스크를 쓰면서 이 년 만에 대회에 참여를 한 사람들인데요.
음. 아, 그럼 작년에는 안 했습니까?
선수들인데 안 했어요.
예, 뭐,
작년에는 완전히 그 코로나 때문에 취소가 됐어요.
음,
그런데 지난해보다 엄청나게 심한 그 코로나 확산 어, 상황에서 열렸어요.
예. 아, 그렇게 됐네요.
예, 에, 오히려 지난해를 보면 코로나 확진자도 그렇게 많지는 않았고요.
예, 예.
지금 열 배 이상 많거든요. 네, 그러나 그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에, 괜찮다, 어, 그러한 결론을 내려가지고 어, 야구 대회를 어, 했습니다.
음, 음,
그러나 다음 보시면 아실 수 있듯이 기본적으로 무관중입니다.
음. 아, 그나마 무, 무관중이라서 다행이네요.
예, 예, 그래서 어, 그 관계자들만 입장이 가능하고요.
예.
어, 응원단도 어, 조금 들어올 수는 있습니다. 그 정도로 했고, 왜냐하면 올림픽 자체를 무관중을 했기 때문에 에, 고교 야구를 어, 유관중으로 한다라는 것은 말이 안 되어서요.
음,
그리고 또 여기서 좀 더 주목하셔야 되는 것은 이십오일입니다. 이십오일 보시면 휴양일이라고 어, 나와 있어가지고 그 아래에요.
예. 음.
여자 결승이라고 나와 있죠.
<clears throat> 아, 예, 여- 여자 결승이 뭡니까? 예.
그 어, 일본은 고고 야구 대회가 여자도 있는 곳입니다.
음, 예. 아, 여자 대회도 있었습니까?
예, 예.
예.
한국은 그 있습니까? 여자 고교 야구.
한국은,
그 소프트볼 아닙니다.
음,
그러니까 프로하고 같은 공을 사용하는, 예, 예.
예. 제가 잘 몰라서 이게 그 잘못 얘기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, 영화에서는 여자 <laughs> 이 야구 선수를 봤는데, 실제로는 글쎄요.
네, 네. 아, 아, 들은 적이 많이 없지 않습니까?
예. 예, 여자 야구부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, 저는.
네, 그런 것 같습니다.
예.
어, 그 저도 일본에서 온 지가 삼십삼 년이 됐기 때문에요.
예.
이곳을 정말 몰랐습니다.
예.
그런데 이십오 년째가 된다고 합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예, 제가 여기에 온 이후에 그러니까 어, 전국 여자 고교 야구 대회가 시작됐습니다.
예. 음, 음,
그리고 보통 그 고시엔 바로 옆에 있는 어, 구장, 고시엔이 아니고요. 어, 탐바라는 데서 어, 탐바 구장에서 시합을 하고 결승전만 그 고시엔에서 한다.
예. 음, 음, 예.
어, 일본 그 고시엔을 사용하는 프로야구 팀은 그 한신 타이거스입니다.
음, 예.
네, 아시잖아요.
예, 예.
거기 제일교포 선수들도 대단히 많은 팀입니다.
예. 예, 알고 있습니다.
어, 네네.
예.
그리고 한신 타이거스는 한 달 이상 어, 그 이러한 어, 여러 경기 대회가 있기 때문에요. 고시엔 구장을 쓰지 못합니다.
음.
그래서 그때는 다른 데 계속 가니까 어, 우승해서 멀어졌다라는 <laughs> 이야기도 있는 게.
음, 저는 뭐, 이 일본 이 고시엔 같은 대회, 우리나라는 그런 게 없는데, 그 고등학교 체육을 이렇게 고등학교 스포츠를 이 정도로 활성화시켜서 이게 성대하게 치르기도 하고, 또 굉장히 또 인기가 많지 않습니까?
네. 네네, 그렇죠.
이런 대회가 한 개 정도는 있는 게 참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- 그런데 왜 하필이면 이렇게 더워 죽겠는데.
네. 예, 봄 대회도 있지 않습니까?
<laughs> 예,
그때 다 봄 방학 때 하고요.
예,
어, 이 그 여름 때도 여름 대회는 여름 방학 때 합니다.
음, 예, 음.
사실 그 방학 때 한다라는 어, 하나의 그 대의 명분.
예.
그러니까 방학 때 아닐 때 하면 이 학생들 공부 안 하는가라는 그 문제 제기가 일어날 가능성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에, 면목산으로라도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.
음. 예. 음. 예. 음. <clears throat> 음.
그러니까 상당히 그 봄 대회는 괜찮은데 여름, 여름 대회는 어, 굉장히 그 어, 학생들의 몸에도 안 좋은 영향이 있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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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교수님 그러면 이제 그런 의문이 생기는데 왜 그러면은 봄을 봄에 좀 크게 제대로 하면 되지 왜 여름에 또 따로 하는 겁니까?
아, 원래는 그 여름 대회로 시작됐습니다.
예. 예.
예, 그러니까 전통이 긴 것은 여름 대회입니다.
예.
옛날에는 그 일본 여름이 이렇게까지 덥지는 않았던 거죠.
예.
그러니까 견딜 만한 한대에 시작된 예, 그 여름 대회를 그 지금까지 쭉 해왔고요.
음. 예.
올해가 그러니까 백 회 넘었고 아마 백육 회, 칠 회 그 정도가 되는 게 에, 여름 대회이고요.
예. 예.
어, 네, 에, 봄 대회는 그, 그 이후에 생겼기 때문에 봄에 그러니까 선발 야구 대회라고 해서 조금 소규모로 하는 게 봄 대회입니다.
예. 음.
일본에서.
예.
어, 그런 상황이고요.
예.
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그 사람들은 봄 대회 이상으로 여름 대회를 주목하는 경향이 지금도 있습니다. 일본 안에서도.
음. 예.
맞습니다. 저도 봄 대회를 많이 보지는 않았고 어, 여름 대회가 진짜 어, 그 고교 야구 대회다 이런 생각을 쭉 갖고 있었어요.
음. 음. 예.